꿈 같아요.
안 믿겨요.
막 이런 스타일도 아니고 같이 부를까 봐요. 듀엣으로. 같이 부를까 봐요. 듀엣으로.
코크 썸머 트립을 즐기며 우리들이 직접 카메라에 담아본 짜릿한 낯설렘의 순간들. 과연 어떤 모습일까?
자, 여러분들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재밌는 거 많이 찍어 오셨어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열심히 소중히 찍어주신 영상 컨텐츠들을 우승팀과 준우승팀까지 한번 뽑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1등에게도 또 2등에게도 어마어마한 상품이. 자, 잠깐만, 지금 이 분위기, 우리들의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누군가가 함께하고 싶다고 지금 연락이 왔습니다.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자, 바로 박보검 씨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박보검 씨입니다. 안녕, 안녕. 2등은 1조 축하드리겠습니다.
좋아요.
1조 1등은
자, 1등입니다.
3조 축하드리겠습니다.
3조.
일단 축하드립니다.
부럽다, 부럽다.
1등한 팀, 그리고 2등한 팀이에요.
1등팀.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하루 하시면서 뭐가 가장 재밌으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락 페스티벌을 즐기고 노래를 들으면서 되게 좋은 뮤지션들을 좀 많이 알았어요. 그게 좀 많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누구를 아셨어요?
더로즈라고 오늘 공연을 한 가수가 있었는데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I don't know you.
에.
이거 아세요?
바쁠 거야.
진짜 노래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박보검 씨가 제일 가장 요즘 많이 듣는 음악이 있어요?
네, 영이라는 노래가 정말 좋더라고요. 아도이의 영.
아도이의 영.
우리나라 밴드예요?
아도이의 영.
네.
꼭 들어봐야겠다.
일단 우리 또 보검 씨도 나오셨는데 보검 씨 보니까 어때요 오늘?
꿈 같아요.
안 믿겨요.
이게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어요.
뭔가
이게 무슨 일인지.
감사합니다.
아, 실존 인물이구나.
<laughs>
진짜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네, 실존 인물이긴 하구나.
아닙니다.
우리
보검 씨는 눈빛이 선해서 더 호감이 정말 많이 가는 그런 배우인 것 같아요.
아이고.
요즘은 그리고 차가운 사람들이 많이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차가운 눈빛.
혹시라도 박보검 씨한테 평소에 궁금한 점이 있었던 분 계세요?
네.
아, 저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많이 바쁘신데 쉬시는 날은 그러면 뭘 하고 지내시는지.
그래, 이거 궁금하다.
네.
거의 요즘에는 영화를 좀 많이 챙겨보는 것 같아요. 집에서도 보고 극장에서도 보고.
아니, 그리고 요즘도 영화를 찍고 계시고 그런데도 쉬는 날도 영화를 보시고.
맞습니다. 요즘 들어서 조금 더 많이 공부하면서 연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또 우리 보검 씨한테 궁금한 질문 있으신 분?
보검 씨가 운동을 주로 어떤 걸 하시는지 궁금해요. 왜냐면
저 수영 좋아하고요. 저도 물에서 노는 거 좋아해서 수영도 좋아하고 최근에 스킨스쿠버를
그래서 어깨가 좋구나.
아,
처음으로 해가지고 스킨스쿠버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진짜?
네, 처음으로.
어디서 했어요?
필리핀에서 했어요.
해야 되나? 대중들 앞에 항상 주목을 받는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그럴 때 쌓였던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까? 그게 아주 네.
스트레스 해소.
그게
저는 근데 스트레스를 막 많이 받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요?
그리고 좀 금방 잊는 스타일이어서 그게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휴가로 하나 더, 만약에 저 보검 씨를 항상 웃는 모습만 봤는데 뭐 역대급으로 화났던 적 그런 적이 좀 있나요?
이야, 질문이
궁금해요.
더울 때?
오늘이구나.
Today, today, today.
근데 오늘은 좀 오늘 견딜만 해요. 그래도.
아, 그래요?
네, 오늘은 더 더울 때.
오늘보다 더.
근데 그렇다고 막 이런 스타일도 아니고.
오늘도 굉장히 더운 날씨여서 아까 보검 씨가 차에 타기 전에 차를 발로 까시더라고요.
보셨어요?
아까 크락션을 계속.
으아! 뒤로 빼라고! 이게 페스티벌이지!
저 부탁이 있어요.
네.
보검 씨한테 부탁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제가 구르미 그린 달빛 정말 애청자였거든요.
네. 진짜로요?
네, 진짜로.
진짜로?
저 본방을 챙겨보는 애청자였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 OST 참여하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 한 소절만 제가
그러면 제 노래 같이 아시겠네요?
네.
같이 부를까봐요, 듀엣으로. 같이 부를까봐요, 듀엣으로. 제 노래 아시는 거죠?
잘은 못하는데.
네. 시작. 가슴 아픈 만큼 지우고 지워도 지울 수 없는 사랑. 네.
아!
감사합니다.
서로의 취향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 친구가 된 느낌이야. 코크 썸머 트립 고마워.